효과가 바뀐 거프 단계 합이 삼십 이상인 카드들을 구매한 후에 황금 보상을 얻습니다. 되게 좋아진 것 같거든요. 고점 엄청 높아지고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됐어? 조명만 제대로 비춘다면 걸작이 탄생할 거야. 어떻게 됐어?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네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다고.
장신구 고르기 전에 이제 종족 개수로 알고리즘을 정해줘야 되는데 두 개 이상인 종족 기준으로 알고리즘이 탈 수 있거든요. 지금 정령이 두 개, 만약에 소라나팔수 내면 나가까지 두 개라서 아예 랜덤으로 나오죠. 이거는 한번 정령 알고리즘을 타보는 게
어떻게 됐어?
그냥 고블린 지갑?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What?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정열적인 연주가 이거 이번에 효과가 바뀌었습니다.
계속 흔들어.
주문 제작뿐만 아니라 주문도 여기에 이제 쓰면은 이거를 복사를 해줘요. 개사기죠? 이제 주문 제작이 아니어도 활용을 할 수 있다.
놈들의 최후가 보인다.
바닥에 왜 용암 가득한 거야?
어떻게 됐어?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보는 눈이 뛰어난데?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블랙핸드님을 위해.
하, 사랑의 멜로디.
좋아! 하지만 더는 못 줘.
천천히 가라고.
아, 어찌어찌 딥블루 완성하긴 했는데 이게 되나? 피가 너무 없다. 와, 살았다. 저것도 이번에 나온 약간 백조디아 느낌으로 덱 좀 맛있게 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됐어? 보는 눈이 뛰어난데?
하, 넌 잘릴 거야.
하, 사랑의 멜로디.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오케이. 비송곤니 증강을 골랐었네요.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야, 이거 가자. 골드 소모할 때마다 해적. 이거다. 어, 이거 팔고 돌려. 실수했다. 나이스.
우린 자유다.
야, 이거 개사기인데? 골드 소모할 때마다 해적한테 이사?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히드라 one tool deck. 모임? Reroll 칠 때마다 버프 미쳤는데?
괜찮아, 물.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자유다.
어? 화이트메인이다. 화이트메인 플러스 히드라? 음.
하, 사랑의 멜로디. 하, 사랑의 멜로디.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는 녀석이야.
일어나라, 나의 투사요.
무대를 휘어잡으러 가봐. 어서! 훌륭해! 자, 승리의 미소를 지어보라고!
껍질 정령이 육성이 돼버려가지고 이거 딥블루 합쳐질 수도 있으니까 그냥 바다사육사 팔게요.
양초족의 선조.
어, no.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지고 싶다.
와우. 뭐야? Flag인가? 존나 싸한데?
하, 사랑의 멜로디.
아, 너무 맛있어요. 화이트메인. 화이트메인 히드라는 전설이다.
걱정 마. 사진은 찍어뒀으니까. 신이 받아라!
어.
계속 흔들어.
제발 껍질! 와우. 와. 와, 딥블루만 합쳐지면은 모든 게 완벽해져. 와. 와, 레전드. 와, 레전드 사건 발생.
아주 샤라님께 바칠 선물이다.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와, 어, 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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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나였다면 하.
아티사 진짜 개쓰레기 같다. 실화냐? 가슴이 웅장해지네. 자, 아티사 먹으면 꼴 받으니까 그냥 팔아버릴게요. 오케이.
물 한 잔 마실래? 하, 사랑의 멜로디. 놈들의 최후가 보인다.
와, 극락 찍었네. 아, 그게 아닌 게 아깝다. 정열적인 연주가가 주문 하나 더 복사해주는 약간 그런 증강체도 있거든요. 근데 물론 그걸 쓰면은 뭐 여기까지 못 굴렸겠지만. 음, 화이트메인으로 도발 걸고 히드라. <laughs> 아, 이거 개구리 없는 게 아쉽네. 아, 이거 개구리 화이트메인 히드라로 그냥 역대급 참교육 가야 되는데.
걱정 마. 사진은 찍어뒀으니까. 이 순간을 기념해보자고.
근데 이거 이펙트가 너무 구리긴 하다. 와우! 레전드 사건 발생. 껍정이. 이것도 정령이라는 사실. 와, 아, 진짜 그냥 레전드를 찍는구나. 와, 뭐지?
아주 샤라님께 바칠 선물이다.
그걸 판다고?
어, 대지모신.
내가 살.
정열적 연주가를 하나 더 찾아서 쓴다. 나쁘지 않을지도. 근데 먹으면 좀 가슴 아파지긴 하는데. 자, 피했고. 자, 피했고. 두 배가 제일 중요한데 뭔가 이번에 아티사가 먹을 것 같아서 한번 빼고 두 배를 했더니 깔끔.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도발 걸어버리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젠 좋은 게 히드라 one tool이 아니라서 더 좋다.
걱정 마. 사진은 찍어뒀으니까.
자, 정열적인 연주가나 딥블루 하나 더 찾아보자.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전우! 전우는 제피르스 전우 같은 거 못 참지.
그 하수인을 지나칠 순 없었겠지.
까비. 바람의 정령. 테시스.
땅콩 먹을 사람.
이펙트 개구리긴 하네. 이거 그냥 저기서 먹어야 되겠는데. 이거 사십사 저거 못 참는데? 저 어떻게 참음?
두 배. 오우, 히드라 한번 먹었다. 와. 골고루 잘 먹는다. 나보다 높을 순 없을 것 같은데? 리로이 올리지 말고 마법의 버섯 그냥 한 턴 씁시다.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아! 아, 이거 여기 긁어서 그냥 히드라랑 같이 저승 보내버리지. 까비. 왜 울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정직하게 비송군니 같은 거 하래. 저게 순방은 무조건 좋을 것 같긴 한데 우승 포텐은 없을 듯? 솔직히.
훌륭해! 자, 승리의 미소를 지어보라고!
뒷불로 뜨긴 했고. 어? 어, 잠깐만. 정열적인 연주가. 엥? 잠깐, 잠깐, 잠깐. 이거는, 저거는 그냥 일회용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계속 흔들어. 계속 흔들어.
완벽하게 소화해낼 거야!
자, 잡아먹고, 잡아먹고, 걸신빙이 상점에도 쓰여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또 잡아먹고. 엥? 형 왜 자꾸 나와? 개빡치게.
훌륭해! 자, 승리의 미소를 지어보라고! 우와, 어디서 찾은 거야?
이거 정열적 연주가에 안 쓰게 조심. 이제는 주문 복사해 오기 때문에.
짱짱한 돌.
진정해. 천천히 가라고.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우와, 어디서 찾은 거야? 완벽하게 소화해낼 거야.
가볍게 햇볕이나 쬐러 가겠나?
아우, 리로이 그냥 버려. 뭔 리로이요. 오! What? What? 이런 게 가능하다니. 이게, 이게 뭐지? 잠깐. 이게 뭐임?
정말 아름다워. 그 하수인을 지나칠 순 없었겠지.
엥? <laughs> 잠, 잠깐만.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 잠깐만, 형. 이러, 이러지 말아다오. 잠깐, 잠깐, 잠깐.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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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후!
난 네 편에서 응원할게.
어우, 야, 날먹 봐라. 하지만 이미 다 골고루 키워놨다는 사실. 위험하긴 하네요, 근데 날먹.
훌륭해! 자, 승리의 미소를 지어보라고!
껍질 정령 하나는 버립시다. 마지막에 화이트메인 넣는 게 깔끔할 것 같죠? 요것도 좋은데. 자외선 차단자. 가장 왼쪽에 있는 새색의 천상의 보호막 부여. 요것도 되게 좋은데, 아, 그냥 이거 쓸까? 이게 그냥 개사기인데? 아니야. 화이트메인으로 가자.
아주 샤라님께 바칠 선물이다.
낭만으로 가야지.
근데 천보는 나가 주문으로 발라주면 되긴 해. 네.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그 하수인을 지나칠 순 없었겠지.
어우, 이펙트가 너무 구리긴 하다 진짜.
일어나라, 나의 투.
잘하고 있어. 그렇게만 해.
자, 화이트메인으로 아, 상대도 나름 화이트메인 쓰면서 히드라 뭐 어쩌고 저쩌고. 음, 그래 그래.
안 돼.